따란. 아, 당근으로 8,000원 주고 산 코베아 세트 불판이랑 버너랑 시험 중인데 대박을 발견해 가지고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와, 대박이네 이거. 이거 고기를 이제 다 껐잖아요. 더 이상 이제 굽기 싫어. 그런데 또 식어가지고 차갑게 먹는 건 싫어. 그래서 불을 이빠이 줄였거든요. 보이시나? 아주 미세하게 타죠? 와, 근데 불 조절 실화임? 원래 다른 버너 같은 거 이 정도면은 이렇게 줄이면 그냥 꺼져 버리거나 막 하는데 지금 막 엄청 오랫동안 냅뒀는데도 안 꺼지고 계속 이게 데펴지고 있어요. 와, 대박입니다. 아무튼 그래가지고 당근 성공!